경북 문경에 있는 돌리네 습지가 람사르 습지로 등록되면서 생태관광 메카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돌리네 습지에는 올해 말까지 탐방지원센터가 마련되고 자연을 느끼며 쉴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인데요. 경북도는 돌리네 습지뿐만 아니라 국내 습지 중 최초로 국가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된 상주 공검지를 생태관광명소로 조성하고 생태적 보전 가치가 높은 영양 장구매기 습지를 국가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생생매거진 오늘 박은정입니다. 경상북도는 2030년까지 관광객 1억 명, 관광 수입 5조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오늘 시사초점에서는 명품 생태 관광지로의 도약을 꿈꾸는 문경 돌리네 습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5일 목요일 생생매거진 오늘입니다. 먼저 기자의 눈으로 지역의 현안과 이슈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영남일보 서민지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서 기자가 주목한 주제는 뭔가요?
네, 대구에서 천혜향을 수확했다고 하는데요. 기후변화가 만들어내는 진풍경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천혜향은 제주도에서
네.
그 수확하는 그런 작물로 알고 있는데 대구에서 지금 천혜향을 수확했다고요?
네. 네, 대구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추진한 기후온난화 대응 아열대 소득 과수 재배 시범사업 대상 농가에서 올해 처음 천혜향과 레몬이 열렸고요. 과수를 수확했다고 합니다.
기후 온난화 대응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네, 이 사업은 급변하는 농업 기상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대구 지역에 재배 가능한 아열대 작물을 개발하고 또 새로운 농촌 소득원으로 발굴하기 위해서 대구시 농업기술센터에서 2019년부터 꾸준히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참여하는 대구 농가가 많나요?
네, 현재 대구시에는 6개 농가가 1.6헥타르 규모의 농지에서 참여하고 있는데요. 생산 품목은 천혜향과 <clears throat> 또 레몬뿐만 아니라 감귤과 한라봉도 있습니다.
예.
올해 그 천혜향과 레몬을 첫 수확한 부리 농장은 동구 숙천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아이들이 평소 잘 보기 힘든 천혜향과 또 레몬을 직접 만져보고 또 냄새도 맡게 해주는 등 체험 활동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확도 하고 이제 체험 활동도 할 수가 있군요.
네.
대구에서 생산되는 이 아열대 과일들 맛은 어떨지 정말 궁금해요.
네, 그 풍부한 일조량으로 당도가 높다고 합니다. 타 지역에 비해서 높은 판매 가격이 형성되고 또 직거래와 로컬 푸드로 판매되고 있다고도 합니다.
네. 대구에서 천혜향을 만날 수 있다는 거는 뭐 반가운 일일 수는 있지만 이 기후변화 때문인 거잖아요. 이럴 수 있는 게요.
네, 다시 말해 기후 위기가 현실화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 지역 농업도 환경 변화를 겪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기후 변화는 농작물 생산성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예.
기후 위기로 인해서 한반도 농작물의 전통적인 그 주산지 개념이 흐릿해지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지역의 기온은 얼마나 상승했나요?
네, 1911년부터 100년간 한반도 평균 기온이 1.8도씨 상승했고요. 특히 지난해 대구 경북 지역 평균 기온은 13.7도씨로 나타났는데 전국의 기상 관측망이 대폭 확충된 1973년 이후에 가장 높은 연평균 기온이었습니다.
네. 우리나라 기후가 점점 아열대 기후로 바뀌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우리가 보통 인식하기로 우리나라는 중위도 온대성 기후에 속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계절이 뚜렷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난 2020년 발표된 기후변화 시나리오 공통사회 경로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2070년에 81.7%가 아열대 기후가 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네.
아열대 지역의 정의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 기후학적으로 월평균 기온이 10도씨 이상인 달이 연간 8개월 이상이면 아열대 지역으로 분류됩니다.
그렇군요. 지난해 여름만 떠올려봐도 아열대 기후가 연상되는 날씨가 계속됐어요.
네, 국지성 호우로 대표되는 스콜이 내려서 고온 다습했고요. 또 게릴라성 호우가 빈번했습니다. 마치 아열대의 기후가 연상됐었고요. 또 경북도에 따르면 실제 포항, 경주, 영덕, 울진 등 동해안 지역 4개 시군은 2022년 기준으로 월 평균 기온 10도씨 이상인 달이 8개월 이상이었습니다. 실제 아열대 기후에 진입한 거죠.
예. 대구 경북 지역의 대표적인 작물하면 예전에는 사과를 쉽게 떠올렸는데 이제는 아니에요.
네, 통상적으로 사과는 생육기 평균 기온 15도씨에서 18도씨의 서늘한 기후에 일교차가 커야지만 열매가 잘 자랍니다.
네.
하지만 기온이 갈수록 상승하면서 사과는 점점 북쪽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사과는 본래 1899년 대구에 처음으로 서양 사과나무가 도입된 이후에 대구 인근이 주산지였는데요. 2000년대 이후에는 경북 북부권인 청송과 안동, 영주, 문경 등에서 주로 재배됐고 최근에는 남한 최북단인 강원도 양구에서도 사과밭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강원도에서도요.
네.
예. 아직 팔공산이나 경북 일부 시군에서는 사과가 재배되고 있는데 언젠가는 사과를 대구 경북 지역에서 재배하지 않는 날이 오겠는데요.
네, 그런 관측은 아주 많았습니다. 지난 2022년에 대구 경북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기후변화로 사과 주산지인 경북에서 2030년 이후에는 영양과 봉화를 제외한 경북 대부분 시군에서 사과 재배가 힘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예.
그도 그럴 것이 사과는 서늘한 지역에서 자라는 북부 온대 과수입니다. 오르는 기온을 피해서 시원한 곳을 찾는 것이 사과로서는 생존이 달린 문제입니다.
그러네요. 사과 말고 뭐 포도도 있고요. 다른 대구 경북 특화 작물들은 어떻습니까?
네, 시군별 주요 특화 작물의 미래 재배 적지를 분석한 결과 2090년 이후에는 경북 대부분 시군에서 현재의 특화 작물을 키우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됐고요.
그렇군요.
특히 그 경북 7개 시군에서 특화 작물로 재배되고 있는 포도는 2030년 이후에 청송을 제외한 다른 시군에서는 재배할 수 없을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자, 대구에서 최근 이렇게 천혜향까지 재배가 됐고 그러면 이제 경북에서는 더 많은 아열대 과수 재배 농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경북의 농작물 재배 패턴도 많이 변화가 됐고 아열대 작물의 비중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아열대 작물 재배 면적은 44헥타르이고 18개 시군에서 재배를 하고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경북 시군에서 재배하고 있는 신기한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감귤의 원산지 제주 우리나라잖아요. 예, 경북에서 아열대 작물을 재배한다는 게 그렇게 뭐 신기한 일은 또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기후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는데요. 제주는 1월 평균 기온이 6.8도씨 정도 됩니다.
네.
학술적으로 실제 아열대 기후로 분류돼서 만감류 등의 재배가 상대적으로 수월한 편입니다.
실제로 아열대 기후군요.
네. 반면에 백두대간이 관통하는 경북은 지리적으로 산지가 많고 또 연평균 기온이 제주와 4도씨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아열대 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원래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경북도 내 만감류 재배 농가 관계자들도 제주의 선도 농가를 통해서 만감류 재배 노하우를 얻을 정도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경북의 18개 시군에서 지금 아열대 작물을 재배하고 있다고 하는데 포항에서는 최근 또 바나나가 출하됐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네, 지난 1월부터 포항 북구 흥해읍 일원 아열대 작물 재배 농장에서 바나나와 한라봉을 본격 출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바나나가 특이합니다. 포항 바나나는 배송 직전에 수확 후에 후숙을 거쳐서 바로 판매를 하게 되는데요.
네.
유통기간이 짧아서 수입산 바나나에 비해서 뛰어난 맛을 자랑하고 또 1월부터 12월까지 연중 생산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무농약 재배를 하고 있어서 급식용으로도 납품되고 지역 유통업체 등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또 경주에서는 일찌감치 신라봉이라는 브랜드를 출시하고 수출하고 있다는 것도 재미있는 점입니다.
신라봉.
네.
예, <laughs> 재밌네요. 기후변화와 지구온난화에는 계속해서 대처를 해야 되겠지만 또 미래를 위해서, 농가 소득을 위해서는 아열대 작물 육성에도 좀 관심을 가지고 육성을 해야 되겠네요.
네, 경북도의 경우에는 다양한 측면에서 아열대 작물 확대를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북도 농업기술원은 아열대 과수 연구회를 결성했고요. 또 아열대 작물 재배 기술 연구, 재배 매뉴얼 제작 등의 노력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대구 경북 농업 환경에 맞는 최적의 아열대 작물 재배 기술을 정립해서 아열대 작물 재배가 지역의 신소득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끔 해야겠습니다.
네, 영남일보 서민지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1시 40분 지났습니다. KBS 대구방송총국에서는 매달 100세 건강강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간경변증과 뇌졸중 바로 알기라는 주제로 서유리 리포터와 함께 먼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2월에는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 소화기내과 송정은 교수와 신경과 도영록 교수가 강의를 할 예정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병원으로 미리 다녀왔습니다. 먼저 뇌졸중 환자 이야기 들어보시죠.
몇 달 전부터 왼쪽 팔다리에 힘이 떨어져서 뭔가 이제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가족들이 빨리 병원을 가보자 해서 검사를 받았는데 뇌졸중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네, 치료는 그러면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일단 초기라서 꾸준히 병원 다니면서 그리고 우리 의사 선생님 말씀에 따라 약을 먹고 일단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그러면 건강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게 있나요?
일단 매일 걷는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예 술하고 담배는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먹는 것도 좀 조절하면서 관리에 좀 힘쓰고 있습니다. 치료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증상이 호전됐다 안 됐다 말하기는 조금 이른 것 같고요. 그래도 일단은 나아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늘 조심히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듣던 뇌졸중 진단을 제가 받게 됐을 때 많이 놀라고 겁도 났습니다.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라는 말이 있듯이 늘 스트레스 관리를 누구든 잘 하시고 이왕이면 담배와 술을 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식 관리와 운동도 열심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한쪽 팔다리에만 힘이 빠진다면은 뇌졸중을 의심해보라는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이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진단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해볼게요.
네, 먼저 팔을 앞으로 나란히 이 자세로 들고 있을 때 몇 초 안에 한쪽 팔이 떨어진다면 뇌졸중을 의심할 수가 있고요.
네. 아.
또 손을 꽉 쥐었을 때 양쪽 힘이 차이가 나거나 또 이제 주변에서 너 술에 취한 것처럼 말이 어눌해졌다 이렇게 하면 뇌졸중일 수 있습니다. 네, 흔히 중풍이라고도 말하는 뇌졸중에 대해서 신경과 도영록 교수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뇌졸중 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이 있습니다. 뇌출혈의 원인은 뇌혈관에 기형이 있다든지 고혈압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뇌경색 같은 경우의 원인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등에 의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은 먼저 뇌출혈인 경우에는 출혈량이 크면은 수술적 치료 같은 것을 해야 될 수가 있고요. 양이 작으면 약물 치료로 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뇌경색인 경우에는 혈관을 뚫어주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혈전용해제라는 주사를 정맥 안으로 약을 투여해서 막힌 혈관을 열어주는 치료 방법이 있고요. 증상 발생 후 4.5시간 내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24시간 이내에 이제 시술로 와이어를 혈관 안으로 타고 들어가서 혈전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24시간이 지나게 되면 약물 치료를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뇌졸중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는 약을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약 이외의 생활 습관을 잡아주셔야 되는데, 식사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과하게 짜거나 기름지거나 그런 음식들은 좀 피하셔야 되고, 녹황색 채소류가 좋습니다. 운동은 하루에 최소 40분 이상 운동량을 권장하고 있고요. 술은 여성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잔, 남성은 하루에 두 잔까지 생각하시면 되고, 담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간경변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간경변증 어떤 병인지, 그대로 두면 또 간암으로 발전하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간경변증은 간에 생긴 만성 염증으로 인해서 간이 딱딱해지는 걸 말하는데요. 이 간경변증이 진행된다고 해서 다 간암이 되는 건 아닙니다. 이게 흔히 많이 하는 오해인데요.
네.
그렇지만 간경변증 환자는 간암에 걸릴 위험성이 그만큼 높아지기 때문에 관리와 주기적인 검사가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병의 원인을 찾아서 제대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소화기내과 송정은 교수에게 자세한 이야기 들어봅니다.
간에 만성적으로 염증을 일으킬 만한 모든 것들이 다 원인이 될 수 있는데 만성 B형 간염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만성 C형 간염, 알코올성 간경변증도 술도 문제가 되겠고 비만한 환자라던가 당뇨가 같이 있다던가 그런 환자들한테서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도 점점점 이제 간경변증의 원인 중으로 이제 대두되고 있는 이제 질환이고요. 간은 간의 기능의 한 70%까지 망가져도 증상이 거의 안 생겨요. 증상이 생긴다라고 했을 때는 이미 합병증이 동반된 간경변증의 가능성이 높겠다. 이제 대표적으로는 이제 황달이라던가 복수가 차서 배가 이제 빵빵해진다던가 그렇게 해서 오시는 경우들이 이제 대표적이고, 초기에는 증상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간경변증이 생길 만한 고위험군이라는 생각을 이제 하시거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주기적으로 이제 검사도 권고를 좀 드리는 편입니다. C형 간염은 완치도 가능합니다. B형 간염은 혈압, 당뇨 약처럼 평생 약을 먹어야 되기는 하지만 조절만 잘 되면 이제 간경변증이 좋아지도록 할 수 있고 간경변증으로의 진행도 막을 수 있고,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때문에 생긴 간경변증이다라고 했을 때는 아직은 이쪽 부분에서는 치료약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환자분 열심히 운동하시고 식습관 이제 조절을 하셔서 체중 감량이 제일 중요하고요. 술 때문에 생긴 알코올성 간경변증은 무조건 금주를 하셔야 돼요.
간경변증도 평소에 좀 자주 검사를 하고 검진할 필요가 있겠죠?
네, 좀 어떤 분야든 다 그렇지만 특히 이제 검진이 중요한데 아까 이제 인터뷰에서 나온 이 B형 간염이 있는 경우에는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검사를 받아보시는 걸 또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이렇게 간경변증과 뇌졸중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2월 19일 월요일 오후 2시 KBS 대구 TV 공개홀로 오셔서 또 강좌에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 오후 2시입니다. KBS 대구 TV 공개홀에서 열리는 건강강좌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관심 부탁드립니다. 서유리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11시 47분 지나고 있습니다. 경북 문경에 있는 돌리네 습지, 국제적인 보호습지인 람사르 습지로 등록이 됐습니다. 경북에서는 최초 사례라고 하는데요. 생태와 또 지질학적 가치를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이번 람사르 습지 등록이 앞으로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문경시 환경보호과 류현욱 주무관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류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돌리네 습지가 람사르 습지로 지정이 됐습니다. 이 람사르 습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람사르 습지로 등록이 됐다는 것의 의미요.
네, 람사르 습지는 지형 지질학적으로 희귀하거나 생물 서식처로서 보전 가치가 높아 국제적인 보전이 필요한 지역을 람사르 협약 사무국이 지정 등록한 습지를 말합니다.
네.
현재 람사르 협회에 등록된 우리나라의 습지는 총 14곳이 있는데요. 1997년 강원도 인제군의 대암산 용늪을 시작으로 가장 최근에는 경기도 고양시의 장항 습지가 등록되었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 문경 돌리네 습지가 경상북도에서는 최초이자 우리나라 25번째 람사르 습지로 2월 2일에 지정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경북에서는 문경 돌리네 습지가 처음으로 이제 지정이 된 건데 돌리네 습지가 어떤 곳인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문경 돌리네 습지는 문경시 산북면 우곡리의 석회암 산지 굴봉산 정상부에 있는 내륙 산지형 습지입니다.
예.
돌리네란 지질학적 용어로서 석회암지대의 주성분인 탄산칼슘이 빗물이나 지하수에 녹으면서 형성된 접시 모양의 웅덩이를 말하는데요.
어.
돌리네 지형에는 모양의 특성상 빗물 등이 지하로 잘 빠져나가 통상적으로 물이 고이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물이 고이지 않기 때문에 습지로 발달하기가 어려운데요. 하지만 문경 돌리네 습지는 물이 고이기 힘든 돌리네 지형에 습지가 형성된 매우 희귀한 곳인데, 물이 고이는 이유는 석회암 풍화 토양인 테라로사가 쌓여 불투수층을 형성하고 있어 습지의 수량을 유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네.
이런 유형의 습지는 전 세계적으로 문경 돌리네 습지를 포함하여 6곳뿐이 없는 매우 희귀하고 특이한 사례입니다.
예. 물이 고이기 힘든 그런 지형인데 습지가 형성된 아주 희귀한 곳이 바로 문경 돌리네 습지라는 설명이신데 정말 그 지질학적으로도 굉장히 가치가 높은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돌리네 습지 생태계 그 현황도 궁금해요.
네, 돌리네 습지는 육상, 초원, 습지 생태계가 공존하고 있어 좁은 면적임에도 465종의 동물과 467종의 식물, 총 932종의 다양한 동식물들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예.
대표적인 동식물들로는 원앙, 소쩍새 등 천연기념물과 수달, 담비, 삭 등 멸종위기 야생동물뿐만 아니라 꼬리진달래, 낙지다리, 들통발, 지방울덩굴 같은 희귀식물들도 있어 그 보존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네. 정말 이름으로도 희귀식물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생물 서식처로 정말 보전 가치가 높은 그런 곳인데요.
<laughs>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기 위해서 이제 경북도에서도 많은 노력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등록하기 위한 어떤 과정들 좀 설명을 해주시죠.
다시 생각해보면 참 많은 노력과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람사르 습지 등록을 위해서는 총 9개의 지정 기준 중 한 가지 이상을 달성해야 하는데요. 문경 돌리네 습지는 이 중 3개를 달성했습니다.
3개요?
네, 첫 번째는 희귀 유일 습지 유형을 포함한 경우, 그리고 두 번째, 멸종위기종을 보유한 경우, 세 번째, 생물종 다양성을 유지하는 생물종을 보유한 경우인데요.
이 세 가지에 이제 해당이 됐다는 거네요.
예, 세 가지를 충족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정 기준에 부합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탄탄한 기초조사를 시작했고, 등록 계획을 수립하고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2022년 11월 환경부와 국립생태원 등과 같은 협의기관과 여러 협의 끝에 지난해 7월 등록 신청을 했습니다.
네.
돌리네 습지는 지금은 그 가치를 인정받았지만 지정 전에는 습지 마을 주민들이 습지의 물을 이용하여 논농사와 밭농사를 지으며 생활하던 곳으로 보호지역 내 96%가 사유지였습니다.
어.
마을 주민들께서 희귀한 습지를 국가 차원에서 보존할 수 있도록 삶의 터전을 내어주면서 우리 습지 어느 습지보다 빠르게 토지 매수 사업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주셨습니다.
네.
이에 발맞추어 문경시에서도 매수한 토지에 대해 습지의 예전 모습으로 돌리기 위해 습지 복원 사업을 2019년부터 계속해서 추진하여 최고의 생물 서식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노력들이 있어서 이제 람사르 습지로 이 돌리네 습지가 지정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돌리네 습지는 근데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그동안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어떤 평가들을 받아왔나요?
네, 문경은 돌리네 습지뿐만 아니라 백두대간의 중심지로 도시 전체의 지질도 가치 있다고 평가받고 받아왔는데요.
예.
2017년에 국립공원관리공단의 지질공원 유망 후보지 제안을 받았었고, 2018년부터 타당성 조사와 기초학술 조사를 시작해 신규 지질공원 발굴 대상지로 떠올랐고, 작년 5월 국가지질공원 후보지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국가지질공원 후보지에는 총 11곳의 지질명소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중 돌리네 습지와 옥녀봉층, 그리고 하내리 삼엽충 화석산지는 국제적으로도 학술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네.
문경시는 이번 후보지 선정을 발판 삼아 2025년 국가지질공원 인증을 받은 이후 나아가 2028년 세계 유네스코 지질공원에도 등재할 계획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돌리네 습지는 국내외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 습지 그 람사르 습지 등록에 이어서 습지도시 인증도 노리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습지도시는 뭔가요?
네, 람사르 습지도시는 람사르 습지 인근에 위치하여 있고 습지 보존과 현명한 이용에 지역사회가 동참해 활동하는 도시로서 그 자격을 인정받은 곳인데요.
예.
2015년 우리나라가 람사르 사무국에 처음 제안하여 채택된 제도입니다. 문경시는 작년 9월에 환경부로부터 세계 람사르 습지도시 후보지로 선정되어 2025년 아프리카 짐바브웨에서 열릴 제15차 람사르 총회에서 최종 인증을 앞두고 있는데요.
네.
이 역시 습지가 등록됐다고 모든 도시가 람사르 습지도시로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람사르 습지와의 연계성, 그리고 생태계 보전 방안, 그리고 인식 증진을 위한 지역 공동체 운영 등 여러 가지 기준들을 충족해야만 합니다.
음. 예. 그렇군요. 자, 이번에 이제 람사르 습지로 또 지정이 되면서 돌리네 습지가 명품 생태 관광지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앞으로 계획이나 목표를 듣고 싶습니다.
네, 그 람사르 습지 도시 인증과 국가지질공원 인증 모두 그 중심에는 문경 돌리네 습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난해 10월에 환경부 생태관광지역으로 지정되어 습지를 단순 방문하는 것이 아닌 체류형 생태관광을 위한 인프라를 구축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습지의 학술적 가치와 더불어 탐방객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도 제공할 계획이며 올 연말 탐방지원센터가 준공이 되면 돌리네 습지의 가치를 한 번에 체감할 수 있는 다채로운 전시 콘텐츠를 제공하고 카페, 야외 정원 등을 마련해 자연을 느끼며 쉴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네, 세계적인 명품 생태 관광지로 발돋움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경시 환경보호과 류현욱 주무관이었습니다. 생생매거진 오늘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박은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